게임도 일도 편안하게 의자 베스트 쓰리 추천함. 편안한 좌식 컴퓨터 소파 의자에 대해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이 의자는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장시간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어요. 특히 등받이가 적당히 지지해줘서 허리 통증이 줄어드는 느낌입니다. 사무실이나 집에서 사용하기 좋고 스타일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알루미늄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다양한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하기 좋아요. 게임을 하거나 일을 할 때 모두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결론적으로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의자는 투자할 가치가 충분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투펀의 인체 공학적 의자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의자는 사무실이나 게임 환경에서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포디 팔걸이가 있어서 사용자의 체형에 맞춰 조정할 수 있어 편안함이 극대화됩니다. 특히 허리 지지대가 잘 설계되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감이 덜해요. 등받이는 높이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세팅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회전 기능과 부드러운 롤러 덕분에 이동도 편리하죠. 디자인 또한 현대적이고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편안한 착석감과 뛰어난 기능성 덕분에 사무실에서 혹은 게임을 할 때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해줍니다. 전반적으로 이 의자는 투자할 가치가 충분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인체 공학적 무릎 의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의자는 두꺼운 쿠션으로 편안함을 제공하며 앉은 자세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의자를 사용한 후 허리와 목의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하며 특히 장시간 컴퓨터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의자의 높이는 조절 가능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가정 사무실에 잘 어울립니다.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흔들리는 무릎 디자인 덕분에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요. 전반적으로 이 의자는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갖춘 제품으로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.